안녕하세요. 티민 언니가 방송한다고 무리한 탓에 인어공주가 되어버려서 제가 다시 왔어요. 스펙트럼과 챔피언스 스킨 중 뭘 사야 할까요? 피니셔를 볼 수 없는 챔피언스, 소리가 요란한 스펙트럼? 정말 고민되네요. 일단 두 개 다 음모어 에디션으로 이천육백칠십오 브이피예요. 같은 가격에 한정판인 챔피언스, 그래도 피니셔는 볼 수 있는 스펙트럼. 뭐가 좋을까요? 기본 밴달과 사운드가 같아 밋밋한 챔피언스, 효과음과 같이 탄이 튀어버리는 스펙트럼. 과유불급이지만 너무 밋밋해도 별로인데요. 발드컵 뽕에 가득 찬 챔피언스, 제헤드 뽕에 가득 찬 스펙트럼, 둘 다 팬심을 공략한 스킨으로 흑우의 증표겠네요. 팬심 가득한 흑우라면 이걸 고민해봐야겠네요. 오십 퍼센트가 참가팀에게 전달되는 챔피언스, 제드에게 얼마 준지 모르는 스펙트럼? 아, 고민하기 싫어요. 서로 다른 총기니까 그냥 둘 다 살래요.
콩순아, 콩순이 냉장고.
돈이 필요하다.
나와요.
돈이 필요하다. 고맙다.
눌러줘요.
돈이 필요하다. 고맙다.
콩순이 냉장고.
어, 님들 저 이거 사주실 수 있어요? 저 돈이 없어서 그런데 사서 버려주실 수 있어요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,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